오늘의 아침.
음, 잘 먹.
네, 저녁은 순대볶음 잘 먹겠습니다. 맛있어.
괜찮네.
음, 이 레시피를 고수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.
나 처음 해봐. 까먹어버렸는데 어떻게 했는지.
제가 만든 수제 피클, 아 수제 치킨무.
콜라. 괜찮다.
음. 맛있다. 잘 먹을게요.
음. 자기 보고 싶은 거. 음.
역시 못하는 게 없다니까.
원하는 거 있는데요. 그 밀키트 전골 그거에다가 요거 해갖고서나 저녁에 먹으라고 해도 되겠다. 강보영 씨는 좋겠네.
맞아. 감격의 눈물이.
주 어?
줄까?
왜? 아빠를 보고. 음.
많이 먹어. 치킨도 있던데? 저 지금은 열한 시 이십 분밖에 안 돼서 사람 많다. 오빠 양배추 좀 먹어. 혈당 조절하려면 먼저 먹어야 돼. 이것만 먹어.
나 먹어도 돼?
디카페인 아이스 아메리카노.
디카페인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하고요. 죄송한데 썸머라떼가 뭐예요? 아, 너 먹을래?
아, 아니 나 디카페인 아이스.
그러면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하나 주세요.
여기 앉자. 제게 무엇이죠? 글씨 디카페인. 잘 먹을게요. 오늘 풀코스네.
아, 그럼 저녁에 운동하러 가고 뭐.
저번에 거기 디카페인이 더 맛있다. 먹어볼래?
아니, 저번에 갔는데 상호가 뭐였지?
기억 안 나. 거기 괜찮았는데? 어디였지? 어, 기억 안 나.
아, 거기.
아, 수영 끝나고.
음.
어, 이래서 내가 유튜브 하는 거야. 영상을 찍어놔야 내가 기억하지.
<clears throat> 삼매, 삼매.
어.
내일도 수영장 갈까?
내일 가자.
<laughs> 귀여워.
나 나름 수영으로 해서 하나. 대신에 숨을 얼굴 거기까지 다 못 내려. 왜냐 이렇게 안 붙이고 <laughs> 나 일단 자세가 불량해도 돼.
어쨌든
재미를 붙여야 돼, 수영에. 그래도 수영복 이쁘다는 얘기도 듣고.
수영 누가 사줬어? 누군데 그게?
맞잖아.
긴장했어?
또 이따가 마트.
어, 저녁은 심플하게. 응.
해줄까?
뱃속에서 지금 조기 여덟 마리가 헤엄치고 있어요.
아, 징그러워. 진짜 헤엄치던 생각해봐. 가만히 있어. 이 근육이 나온다고, 허리가 나온다고.
징그러워.
오, 치즈야? 우와. 고생했어.
고마워.
고생했지. 먹자, 오빠.
뭐 오늘 뭐 고생할 게 뭐 있어 뭐.
오늘? 우리 오늘 시간 알차게 썼잖아. 아침 일찍 그거 먹고.
맵다.
응, 진짜.
이 소스가 맛있어요? 아니면 집에서 먹은 소스가 맛있어요?
오빠 먹어봐. 나는 이런 의견을 말하는 거야.
하기 때문에 한대. 아, 그랬구나. 그래서 그래서 얘기한 거야.
맛있다. 아, 많이 안 먹어야 되는데. <laughs> 육개장 비초비 이거 먹어보고 싶었어.
그래, 저건 사라니까.
하나 먹어보겠습니다. 음, 초코향이. 음?
이것도
칠 번 방의 기적인 줄 알았는데 몰라.
이거 이거?
이거 초코가 완전 딱딱한 게 아니네.
그래?
그냥 비스켓에 초코 먹는 맛. 한 입 먹을래?
아니야 아니야, 뺏어 먹을 순 없어.
수박 먹고 수박도 드십시오잉. 생각한 게 귀엽다. 그거 아니야?
음, 착한 놈.
<laughs> 오늘도 아침 잘 먹겠습니다.
네. 좀 마음을 추스르고 있을래?
왔음. 아, 이제 가야지.
바로 들어가?
Are you ready?
좀 기다려봐.
<laughs> 내가 수영을 하지 않는 이유.
핑계?
핑계라니.
응. 하면 잘하면서.
잘 먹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성공입니다.
네.
맛있습니다.
맛있게 드세요.
진짜 맛있다. 어떻게 이렇게 해?
김치가 맛있어서 그래.
아. 오늘 오빠가 제일 잘하던데? 뭐 늘 오빠가 제일 잘하지만 내 쪽에 어떤 할아버지는 참수만 하던데 <laughs> 물고기인 줄. <laughs>
분명히 너 한때 그랬잖아.
가고 있으면 밑에도 가고 계셔. 진짜 맛있다. 아마 오빠 요리사였으면 백종원 같이 한 획을 그었을 텐데 요리사 쪽으로 갔으면.
안 돼.
김치 넣고 찌개 끓이는 거 아니야?
막 수요미식회 보면 이렇게 돌아가잖아 음식이. 수동이야. <laughs> 요즘에 또 이거 씨에프가 안 나와.
봐.
사고 나니까.
망했나 봐.
<laughs> 그 전에는 엄청 나오더니. 어, 너구리가 맛있게 먹어주래.
아, 고추 맵다.
음. 음. 맛있다.
그래?
음.
나 먹어봐도 돼?
음. 이게 딱 원래 카레라면 조금 약간 카레 맛이 진한데 이것도 진한데 그 있어.
나 한 젓가락만 먹을게. 뭐가?
<laughs> 맛이.
미안해. 돼지.
음. 나 혹시 잘 있어?
요것도 먹고 있을게.
응?
요거.
요것도 다 먹으면 올 거야. 하루에 한 개씩 먹어.
음.
뭐야? 뭐야?